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네, 국민 후보 기호 십일 번 조원진 후보님을 사랑하시는 분들의 백 퍼센트 자원봉사로 이루어지는 바로 삼 구 대선. 이 대선이야말로 선거혁명이자 정치혁명이고 모든 자원봉사자 여러분이 그 혁명의 주인공이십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사진 촬영하실 수 있도록 그곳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모두 백 퍼센트 자발적으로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후보님을 도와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선거혁명입니다. 다 함께 외쳐볼까요? 조원진 대통령은 기호 십일! 조원진 대통령은 기호 십일! 기호 십일! 대통령은! 네, 모두 다 오셨어요? 네, 사진 촬영 준비해주세요. 자, 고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조원진 후보님. 자, 기호 십일 번 조원진 화이팅! 촬영 끝났습니까? 네, 너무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은 용인 보정동, 보정동, 네. 보정동, 보정동 카페거리, 용인시 보정동 카페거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